그리고 부분을 연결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전기자전거나 전동 배터리를 만들어 봤어요. 안녕하세요. 무조건 따라 만들어 보기 채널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전기자전거나 전동 스쿠터, 뭐 전동 킥보드라고 또 하는데 거기에 사용되는 배터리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와 같이 준비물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가 이게 니켈 판인데요. 이 니켈판을 이용해서 일팔육오공 이 배터리 간 연결을 할 겁니다. 왜 납땜을 해서 연결을 하면 안 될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이 납땜을 했을 때 제대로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팟 용접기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니켈판을 용접을 해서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고방전, 이 배터리도 중방전, 고방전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전기 자전거나 전동 스쿠터의 그 배터리는 고방전 아니면 중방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배터리를 가지고 직병렬로 먼저 이제 글루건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이와 같이 글루건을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연결하기 전에 각 배터리 셀이, 이게 어떠한 경우에는 이런 배터리 셀이 불량품이 있어요. 영 볼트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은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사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이런 테스터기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충방전 위해서 이런 커넥터 부분, 부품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선을 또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런 절연 테이프, 이런 절연 테이프가 있습니다. 절연 테이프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우리가 배터리를 충전하고 또는 방전을 시킬 때 이런 보호회로를 통해서 우리가 전류의 흐름을 제어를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보호회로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충전을 할 때 과충전이 돼서 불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보호회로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열 개의 그 직렬로 열 개의 그 이런 셀을 연결을 해서 삼십칠 볼트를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삼, 그 열 개의 셀용 보호회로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세어보면 열 개, 여기 같은 경우 열한 개, 마이너스까지 해서 열한 개의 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십 셀이라고요. 십 에스, 십 에스 그런 보호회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배터리를 하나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셀을 직렬, 병렬로 연결하기 위해서 먼저 병렬 네 개를 글루건을 통해서 연결하는 영상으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일팔육오공 건전지를, 배터리를 준비를 했어요. 하나의 셀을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를 했을 때 삼 점 칠 볼트 근처 이렇게 지금 삼 점 칠칠육 이렇게 나오는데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각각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각 셀에 대해서 이건 삼 점 칠 볼트, 어, 삼 점 육인데 조금 모자라네요. 이건 상관없습니다. 삼 점 육. 이제 병렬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네 개의 이 셀을 병렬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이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글루건으로 굳히기 전에 이제 이런 틀을 이용합니다. 여기 보면 예전에 화장품 틀인데 화장품 그 상자의 그 커버입니다. 그걸 가져다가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몰고 이런 식으로 쭉 같은, 즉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 이런 식으로 세워놓고, 그리고 이런 조그만한 이런 나무가 있으면 그걸 이용하고 이런 걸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 그리고 이 위에 이제 글루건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제 글루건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틀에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글루건을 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쏴서 각 이 셀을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잘 조심스럽게 해서 반대로 이런 식으로 놓고 다시 고정시키고 글루건으로 쏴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네 개씩 해서 또 글루건으로 쏴줄 겁니다. 먼저 이제 글루건 쏘기 전에 이것도 이제 테스터기 가지고 전압이 제대로 나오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묶음을 다 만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루건을 쏘아서 열 개의 그룹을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이제 또 그룹핑을 해줍니다. 글루건을 쏴서 이걸 또 그룹핑 한 다음에, 그래서 이제 두 개씩 짝이 이루어졌을 때 이제 니켈판을 이용해서 스팟 용접기를 이용해서 스팟 용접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개씩 이런 식으로 뭐 옆에 이렇게 맞추는 것보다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딱 맞춰요. 딱 맞추고 옆으로 세우는 게 낫겠죠? 여기다가 글루건으로 이렇게 싸줍니다. 이런 식으로 글루건으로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쌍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나머지도 같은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작한 스팟 용접기를 가지고 이제 각 준비된 이 다섯 개 그룹인데요. 두 개씩 쌍을 해서 이 부분을, 한쪽 부분을 이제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 즉, 이 다섯 개의 그룹을 이제 니켈판을 이용해서 직병렬 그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접하실 때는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단락, 즉 쇼트가 되면, 이 니켈판이 쇼트가 되면 불이 날 수가 있어요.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켈판을 이런 식으로 두 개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이런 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스팟 용접을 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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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덟 군데를 스팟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음, 먼저 땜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킹해서 위치를 정확하게 잡고 그 다음에 땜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절연 테이프를 가지고 일정 그 길이로 자른 이 니켈판을 음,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건데 이런 식으로 흠집을 내서 마킹을 해줍니다. 뭐 이건 그냥 팁이에요. 팁 다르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 마킹된 부분에다가 인두기를 대고 좀 살짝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납이 좀 둘러붙습니다.
저는 이제 스팟 용접을 덜하기 위해서 납땜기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스팟 그 용접기를 가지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을 납땜 안 하고 스팟 용접기를 가지고 해도 되는데, 저는 스팟 용접기의 그 구리 부분이 많이 닳아서 없고 좀 용접이 좀 약해요. 약해서 가급적이면 용접보다는 저는 이런 납땜을 좀 선호를 합니다. 납이 좀 둘러 굳을 때까지 좀 눌러주고요. 떼어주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니켈판을 이런 식으로 대고 여기 여기 여덟 군데를 스팟 용접기로 스팟 용접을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보호회로 이 부분이 이제 각각의 그 셀 중간중간 셀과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니켈판하고 연결을 시켜요. 그리고 이 부분 이쪽 실제 이제 셀과 연결되는 부분은 스팟 용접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 니켈판에 열이 많이 저, 그 전달이 돼서 이 상태에서, 즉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런 땜질로 하려고 하면 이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얘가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 이런 식으로 스팟 용접하고 이 각각의 보호회로의 선에 대해서 셀과 연결되는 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땜질을 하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스팟 용접을 해서 연결을 시켜주는 게 이 작업하는 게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각 셀 보호회로의 셀, 각 셀 부분과 연결되는 이 부분을 이 납땜을 해서 준비를 합니다. 자, 그럼 하나씩 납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음, 자작한 스팟 용접기를 가지고 용접할 예정입니다. 이 양 끝이 구리 봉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양 끝에 구리 쪽에 이제 전류가 이렇게 단락이 됐으면 흐르면서 열이 납니다.
단락된 상태에서 열이 나면서 이 니켈판이 녹아요. 전류가 순간적인 높은 전류가 흐르면서 니켈판이 녹으면서 이 용접이 됩니다. 이게 이제 스팟 용접의 그 원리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준비한 이런 니켈판을 가지고 이걸 각각 이 다섯 개의 그룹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제 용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런 식으로 해서 직렬과 병렬을 연결해 주는 거죠. 직병렬을 연결해 주는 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 작업을 하기에 앞서서 이 부분 중요한 부분인데 이 일팔육오공 이, 이 부분이 플러스예요. 근데 이 옆에 지금 커버로 쓰여져 있는데 이 옆이 마이너스입니다. 이 뒤쪽에 보이는 이 마이너스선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쭉 커버만 쓰여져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벗겨지면 이 니켈판이 이렇게 용접이 됐는데 이 부분이 벗겨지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니까 쇼트가 돼요. 즉 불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좀 막아주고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을 때 이런 걸 보여드린 적이 기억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요걸 보호 테이프인데 이런 보호 테이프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뭐 이런 형태의 보호 테이프도 있고요. 제가 초기에 샀던 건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보호 테이프를 떼어서 이 가운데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떼어내고요. 그래서 플러스 부분 쪽에다가 붙여주면 돼요. 그럼 아무래도 보호 테이프가 벗겨져도 이게 또 보호, 이 비닐이 벗겨져도 이 보호 테이프 있으니까 아무래도 한 번 더 안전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주고 위 위쪽에다가 스팟 용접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놓고 스팟 용접을 하면 돼요. 스팟 용접을 할 때 이게 떨어지잖아요. 이제 팁은 뭐냐면 이런 절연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각각의 부분을 살짝 붙여놔요. 그리고 스팟 용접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제대로 스팟 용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준비된 절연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얼추 그냥 붙여 놓습니다. 떼놓고 쉽게 이런 식으로 놓고 여기에서 이제 스팟 용접을 하시면 됨, 하면 됩니다. 스팟 용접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작업이 좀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팟 용접하는 것만 잠시 보여드리고 이제 실제 다 한 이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누르게 되면 쇼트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 니켈판을 통해서 전류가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강한 열이 발생하면서 이 니켈판이 늘어붙게 돼요. 원래 이제 성능이 좋으면 이게 한두 번 하면 이 니켈판이 강하게 붙는데 제 스팟 용접기가 별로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모든 부분을 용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용접이 다 끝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팟 용접할 때는 불꽃이 이렇게 튀는데 저도 가끔씩은 공간이 있는 데서 뻥뻥 소리가 나요. 깜짝 놀랍니다. 아무튼 조심하시면서 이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접 다 된 상태에서 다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면에는 이런 식으로 스팟 용접을 하고 반대편은 이 부분이 이제 쇼트가 되면 안 돼요. 즉 이 부분에 어떤 니켈판이 떨어지면 이제 이쪽도 연결되고 이쪽도 연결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납니다, 여기에서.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절연 테이프로 한쪽 면을 이렇게 감싸줬어요. 이제 다섯 개의 그룹을 이제 묶어줘야 됩니다. 묶어줘야 되는데 이때 이제 직렬로 연결되면 이제 볼트가 높아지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작업하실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쇼트가 되면 안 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막아 놓고 이제 작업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여기 부분도 글루건으로 이 부분 지금 이제 연결을 해야겠죠. 글루건으로 싸서 이제 연결을 해줄 겁니다. 지금 이제 두 개의 그룹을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싸서 연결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잘 잡아주고 글루건으로. 그래서 이 배터리 작업할 때는 이런 세심하게 좀 작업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부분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쇼트가 됐을 때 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할 때 신경을 써셔야 됩니다. 뭐 전문가들이야 이 부분을 이런 테이핑을 하지 않고 막 작업을 하는데, 이런 다이를 하는 사람들은 그냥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아마추어들은 안전에 신경을 쓰면서 해도 이게 잘못하면 사고를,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 안 좋은 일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세심하게 신경을 쓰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것들도 작업을 해서 이제 하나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각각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어, 스판 용접을 해서 이제 저쪽도 연결을 해야 돼요. 보호회로 쪽 선하고도 그 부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하나로 만든 다음에 다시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열 개 직병렬로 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이 중간 부분을 지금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연결을 하면 이 양 끝단을 통해서 연결을 했을 때 삼십팔 볼트, 삼십칠 볼트, 팔 볼트가 돼요. 근데 아직 여기 보호회로에 이런 선을 연결을 해야 됩니다. 보호회로의 선을 각각각 사이사이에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연결을 이 부분을 스판 용접을 안 했고요. 그리고 이제 보호회로와 연결할 부분에 대해서, 즉 전원 부분, 이 부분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제가 예전에 제 홈페이지에서도 소개한 그런 자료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보호회로를 이용을 해서 충전 부분, 그리고 방전 부분, 방전 부분은 이제 전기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연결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 방전 부분은 스위치를 달아서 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스위치를 꺼서 이쪽 전기자전거 다른 전동 모터 부분에 그 전류가 흐르지 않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터리 플러스 부분, 충전과 방전의 플러스 부분은 배터리 플러스 부분과 연결하면 되고, 그리고 충전의 그 마이너스 부분은 보호회로에 C 마이너스가 있어요. 차지 뭐 마이너스가 되겠죠. 보호회로 쪽에 C 마이너스에 연결하고, 그리고 방전 부분의 그 마이너스 부분, 이건 보호회로 쪽에 P 마이너스, P 마이너스 부분, 즉 파워의 마이너스 부분에다가 연결을 해라, 이런 말이 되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배터리의, 배터리의 마이너스 부분은 보호회로의 배터리, 즉 B 마이너스라는 게 있어요. 그 부분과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을 가지고 제가 그 실제 소켓하고 스위치 가지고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이렇게 지금 아직 땜질을 안 했는데 요걸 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위치 부분, 스위치 부분을 땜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호회로와 그 방전 소켓, 충전 소켓, 그리고 스위치까지 이런 식으로 달았습니다. 이제 이제 스팟 용접기를 가지고 이 보호회로의 각 셀에 연결하는 부분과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 배터리의 마이너스, 배터리의 플러스 부분, 이 부분을 스팟 용접기로 용접을 하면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먼저 요거 관련해서 스팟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호셀에 각 셀 연결하는 부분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팟 용접을 가지고 제가 미리 그 보호선 각각에 대해서 니켈판을 납땜했는데, 이런 식으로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이런 식으로 스팟 용접을 해서 각 셀의 전압을 보호 회로가 체크할 수 있도록 연결해 줍니다. 이 정도 했으면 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열한 개를 플러스부터 마이너스까지 열한 개의 이 보호셀 이 선을 스팟 용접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제가 세 개를 했어요. 마이너스, 아니, 이 플러스 선, 그 다음에 두 번째 밑, 밑에, 세 번째는 다시 위로, 네 번째는 이제 밑부분으로 돌려야 됩니다. 즉 이렇게 회전을 해서 놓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을 까야겠네요. 여기다가 네 번째, 네 번째 보호세, 보호선 체크하는, 전압을 체크하는 선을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때 이 보호선의 이 순서를 잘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각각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이시죠? 네 번째, 네 번째 이 부분에 이제 스팟 용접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작업이 더디지만 천천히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됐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다시 돌려서 아래 부분에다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보호회로에 있는 선을 연결을 다 한 다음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호회로에 선을 다 연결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 부분 두 그룹을 합쳐주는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스판 용접을 해서, 어, 연결만 해주면 이제 삼십, 거진 삼십팔 볼트 배터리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뭐 절연 테이프로 마무리 해주고요. 이 보호회로도 이 배터리 윗부분에다가 부착을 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제 스펀지 같은, 음? 스펀지 같은 것을 대서 좀 이 배터리를 보호해 줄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 부분까지 하고 제가, 어, 보호회로 연결하고, 그리고 이제 몇 볼트가 나오는지 한번 테스터기 가지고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 마지막 부분 지금부터 이제 스팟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불꽃이 세기가 좋습니다. 불꽃 세기가 어느 정도 용접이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약한 부분 됐습니다. 이 정도에서 테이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테이핑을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호회로를 이제 옆에다가, 배터리 옆에다가 부착을 하고, 이런 절연 테이프로 테이핑을 해줍니다. 깔끔하게 해줘야겠죠. 성공을 하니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뭐 배터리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배터리인데요. 자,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테스터기를 가지고 몇 볼트가 나오는지, 이 출력 부분에 몇 볼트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을 연결하니까 삼십육 점 육구 볼트, 삼십육 점 육구 볼트. 어, 제대로 배터리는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이제 한번 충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충전에 사용하고 있는 아답터는 이와 같아요. 한번 볼까요? 사양 스펙을. 어, 여기 보시면 사십이 점, 사십이 점 영 볼트, 사십이 볼트고요, 디씨. 그리고 이건 최대 이 암페어까지 전류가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최대 이 암페어 속도로 충전을 하는 거죠. 그럼 한번 충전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 스위치는 off를 하고요. 그리고 충전 부분 지금 플러스 맞죠? 됐습니다. 연결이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꽂아 주겠습니다. 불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빨간색이 나오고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전기 자전거나 전동 스쿠터 배터리를 만들어 봤어요. 이 작업을 하려면 하루 정도 여유 있게 시간을 주고 그렇게 하면 만들 수가 있어요. 이상 그 배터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잘 모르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무따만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